안녕하세요. 프라임에듀입니다. 오늘은 프라임에듀에서 자신이 안 되는 부분, 틀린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강화 훈련을 시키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학생들이 어법 테스트를 보는 겁니다. 빨간 번호가 쓰여 있는 것은 1차 틀린 그 문제에 대해서 저희 프라임에듀 이제 어법 번호를 쓴 겁니다. 예, 그래서 어법 목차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번을 틀렸으면은 이 학생은 이제 과거 시제하고 현재 완료 시제를 잘 구분하지 못하는 거고, 26번을 틀렸으면 이 학생은 가정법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기본서를 보고 다시 한번 힌트를 주면서 개념을 설명해주고 학생이 한번 고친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틀렸을 때는 이제 정답을 파란색으로 적어주면서 설명을 다시 한번 해줍니다. 이 학생은 지금 22번, 그러니까 현재 완료하고 과거 시제 구분하는 방법하고 그 다음에 가정법에 대해서 좀 더 보충이 좀 필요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23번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 완료 문법, 이런 것에 조금 더 훈련이 필요한 학생입니다. 그러면은 그냥 설명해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빨리 수업 시간에 이 학생이 훈련할 수 있는 문제를 이제 출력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이제 프라임에듀에서 이런 거에 대한 프로그램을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22번, 23번, 그 다음 26번을 하고 이 학생 이름을 이제 적죠. 그래서 뭐 이 학생 이름이 예를 들어서 뭐 김프라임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작업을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엑셀 파일을 넣어야겠네요. 그래서 엑셀 파일을 넣고 작업을 시작합니다. 작업을 시작을 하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계산을 한 다음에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문제만 따로 출력을 해줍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완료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파일을 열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방금 학생 이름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학생이 틀린 강수가 여기 적혀 있고, 이제 이 문제를 다시 한번 학생이 이제 풀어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다시 한번 틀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그래서 이것을 최대한 많이 맞는 방향으로 이끌어야지 학생이 이제 약한 부분을, 취약한 부분을 이제 강화할 수 있는, 안 틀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추게 되는 겁니다. 각자 그 취약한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거를 개별적으로 학생들 훈련시키는 것이 이제 포인트라고 생각하고, 그런 시스템을 갖추기 위해서 조금 더 데이터를 쌓고 조금 더 노력하는 프라임에듀 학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